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문덕입니다. 자, 문덕의 15분 영단어. 자, 오늘은 여러분 tract이란 어근을 배울 겁니다. Tract. T-R-A-C-T라고 된 tract. 자, 이 어근은 말이죠. 여러분 첫 단어이기도 한데 사실 우리 농기계 중에서 tractor. 자, 혹시 집에 트랙터 있으신 분? 네. 그래서 이 트랙터라는 게 근데 사실 말이죠. 쌤은 트랙터 하면 솔직히 고백할게요. 밭 가는 생각이 들어요. 밭을 가는. 근데 이 어원은 끌다, draw라고요. draw. 쌤 봐요. 어원 도움 안 되잖아요. 트랙터는 밭을 가는데 왜 이래요? 이렇게 따질 게 아니라 우리가 트랙터를 몰라서 그렇습니다. 트랙터라는 게 우리는 그런 느낌인데 사실 트랙터는 원래 기능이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경운기 비슷한, 즉 뒤에 짐이나 이런 거를 좀 끌고 가는, 오케이? 이런 느낌으로 원래 나온 말이 밭도 갈지만 사실 끌어당기는. 실제로 여러분 시골에 가면 그 차가 빠질 때 끌어내는 게 또 트랙터예요. 끌어냅니다. 견인차 역할도 한다고요. 제가 예전에 저기 강화도에 낚시를 갔는데, 이렇게 <laughs> 그 뭐야 이게 방죽, 그 뭐지, 나름대로 호수에서 이게 차를 딱 파킹해놓고 그냥 낚시하다가 비가 와서 그 물이 좀 많은 데를 지나가다 빠졌단 말이죠. 그 왔더니 트랙터가 딱 와서 꺼내주고 3만 원 이렇게 3만 원 드렸던. 아, 그 아저씨 빠지는 걸 내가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빠져라 빠져라. 자, 아무튼 트랙터가 끌어당기는 기능도 있다는 거야. 오케이, draw. 자, 첫 단어 트랙터 문제 없지요. 만약 트랙터를 운전하다, 뭐 앞에다 우리 운전하다 배운 거 뭐죠? Drive, drive a tractor. I can drive a tractor. 나는 트랙터를 운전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clears throat> 자, 두 번째. 이제 얘가 쓸만한 단어를 만들어낼 거예요. 현실로부터 멀리 AB. 접두 AB가 아주 많이 나오지는 않았지만 멀리라는 거예요. 멀리. 응? 예, AB 어디 갔냐? 멀리. 뭐 이런 식으로. 응? 오케이. 아무튼 AB는 멀리예요. 멀리 끌어낸, 이게 추상적인이 돼 있죠. 왜? 현실은 우리 가까이에 있습니다. 그죠? 우리 현실 가까이에 있는 것들. 자, 이 부분을 관념의 세계로 끌어올리죠. 그게 추상적인, abstract 되겠습니다. 추상적인 생각, abstract idea. 이제 보니 우리 책에서 가장 많이 쓰는 용어가 구체와 추상, 구체와 추상. 제가 자꾸 말하죠. 눈에 보이는 구체적인 것들, 관념적인 거 좀 끌어올리는 추상. 구체적인은 뭐죠? 이왕 나온 김에. concrete죠. concrete. 바로 구체적인 되어 있고요. 반의어 abstract. 자, 그런데 발췌와 요약이 있군요.
자, 역시 끌어냄이에요. 우리 15분 영단어가 뭐 볼륨이 아주 많은 책은 아니죠. 그렇죠? 근데 어때요? 이 책에서마저도 만약 핵심만 뭘 끌어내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abstract 되겠습니다. 발췌와 요약. 이해되시죠? 뭔가 끌어내는 것. 오케이. 그러니까 나중에 summary의 동의어가 될 수 있다는 거. 자, 이번에는 여러분 attract입니다. attract. 자, 접두 AD 계속 나오죠. 동음화되고 있네요. 아, 뒤에 T를 닮아서 D가 T로 바뀌는, 이해되시죠? 가까이 끄는 거라. 그녀가 나를 왠지 가까이 끄는 느낌. 그녀가 자석 같아. 인간 자석. 그래서 매혹하다 바로 charm이 되는 거예요. charm. charm 아시죠? charm 뭐 기본어로. 응? 누가 여러분 매혹하거든. 아가씨 charm charm 하시네요. 오케이. 뭐, 야, 신기하다. 응? 아무튼 charm하는 경우. 사실 여러분 다시 한번 동의어 많이 보여드리는데 동의어로 draw가 가능해요. 지금 어원이 draw인데 draw도 매혹하다. 예전에 draw 배울 때 기억나시죠? 그러니 정말 어원과 함께 그대로 아주 살아있는 매혹하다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조금 어려운 단어 보죠. Contract을 보겠습니다. 자, 계약이라고 여러분 이미 여러 번 용리에서도 많이 나왔던 의미인데 오늘 동사로 많이 살펴드릴게요. 자, 함께 끌다라고 되어 있네요. 함께 끌다. 이거는 의미를 어떻게 제가 옆에 설명을 이렇게 놓았죠. 함께 한 곳으로 끌다. 오케이? 함께 한 곳으로 끌다. 자, 잘 봐요. A가 있고 B가 있고 뭐 C가 있고 D가 있습니다. 자, 이 네 사람을 한 곳으로 이렇게 가까이 끌어당기지요. 어때요? 떨어져 있던 것들이 하나가 되는. 이게 바로 contract의 이미지예요. 한 곳으로 이렇게 끄는 거. 자, 계약이 쌤 왜 나왔습니까? 계약 되게 쉽습니다. I하고 쌤 I로 하죠. 여기 C가 우리 책의 바로 출판사인 Wisdom House예요. 지혜. 응? 정말 지혜가 가득한 집. 대단하지요. 그래서 우리 Wisdom House 사장님과 제가 원래 이렇게 따로 있다가 이제 하나가 되는 거예요. 야, 선생님, 응? 사장님, 우리 뭔가 15분으로 한번 일을 내보시죠. 우리 학생들의 영어 교육에 도움이 좀 되도록 합시다. 그게 contract이라고. 이해되죠? 떨어져 있다가 하나가 되는. 사실 여러분, 뭐지? 수축은 뭐 설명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끝. 보시죠. 이게 팽창이네? 이게 팽창이야? 팽창은 막 뻗어나가는 수축. 이해되시죠? 빛을 쐬면 눈동자가 수축한다며요. 이럴 때 바로 contracted 된다고 하죠. contracted eyes. 눈이 바로 수축되는.
자, 좋아요. 이번에는 마지막에 extract을 보겠습니다. Ex는 바깥이죠. out이에요. tract은 draw고요. 그래서 바로 뽑아내는, 끌어내는. 자, 어원은 여러 가지 효과가 있다는 거. 숙어를 알려줍니다. 여러분 죄송한데 무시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draw out이라는 숙어 아무도 모르세요. 이제 그냥 아는 거야. 왜? Tract은 draw, ex는 out. 실제로 draw out 돼요. 알겠죠? 자, 우리 준비한 용례가 아마 사랑니를 뽑다라는 표현이 나올지 몰라요. 여러분 오늘 사랑니를 봅니다. 또 wisdom. 야, 대단해. wisdom이 그냥 이렇게 용도가 많아. 어? 여러분 사랑니를 영어로 자신의 wisdom tooth, 이가 tooth죠. 사랑니는 love tooth가 아니라 지혜의 이빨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지혜의 이빨, 즉 나이가 지혜가 쌓일만 할 때 딱 이게 나오면 이걸 뽑아주는 거. Extract one's wisdom tooth. 또는 방금 말한 draw out one's wisdom tooth. 사랑니를 뽑다 되겠습니다. 알겠지요? 자, 오케이. 자, 여러분 저와 함께 어원을 계속하면서 또 다이어 속에서 우리의 영어에 대한 지혜가 좀 쌓이고 있나 모르겠네요. 복습 잘 하시고요. 오케이. 자기 표현도 좀 만들어 보고 이러며 더욱더 강해지도록 하죠. 감사합니다.